Instead of increasing quantity 있는 그대로 볼게요. 제 양을 늘리는 대신에 rising incomes, 늘어나는 그런 이제 어, 수입이 lead people to, 사람들로 하여금 to 이하를 하게 이제 만든다라는 거죠. 자, focus on quality. 자, 양에 초점을 맞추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그대로 번역하면 좀 되게 어색하기 때문에 이제 무슨 내용인지 한번 전체적으로 이해, 어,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rising incomes는 앞에 나와 있던 이제 family incomes rise하고 똑같은 구문이죠. 그래서 이제 수입이 증가를 하면 사실 이제 사람들이 그 수입에 따라서 물건을 무진장 많이 사들이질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양을 늘리는 대신에 어떻게 하는 거죠? 질에 focus on, 신경을 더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가실 수가 있냐? focus on을 초점 맞춘다라는 그런 표현도 있지만 신경을 쓴다라는 표현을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서는 Becker reasoned 같은 건 그대로 번역을 하셔도 되지만 이제 이걸 Becker reasoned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that절 이하의 내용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드실 때는 Becker reasoned를 according to 이 구문인 것처럼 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베커의 논리에 따르면 이라고 먼저 풀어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베커의 논리에 따르면, 자, 여기서는 이제 instead of increasing quantity를 그대로 보신다면 수입이 여기서는 rising incomes를 먼저 풀게요. 그래서 if 절인 것처럼 풀게요. 그래서 어, lead라는 그런 표현을 좀 뭉개버리고 rising incomes를 if인 것처럼 풀어서 수입이 늘어나면 사람들이 focus on quality를 합니다 라는 식으로 풀게요. 수입이 늘어나면 자, 사람들이 자, instead of 양보다는 질에 신경을 쓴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사람들이라는 표현도 굳이 필요 없다라고 보시면 보셔도 돼요. 그래서 people을 좀 없애버리고 번역을 하시면 수입이 늘어나면 양보다는 질에 신경을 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좀 정리를 하면 베커의 논리에 따르면 수입이 늘어나면 양보다는 질에 신경을 쓴다. 이렇게 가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앞내용하고 연결되는 거잖아요. 왜 사람들이 그러니까 돈이 많아지는데 그에 맞게 그러니까 더 많은 그런 물건을 사들이지 않는가에 대한 이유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앞에 나와 있는 내용과 좀 연결고리를 만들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 이유는 뭐뭐하기 때문이다라는 표현을 살짝 넣어서 번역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베커의 논리에 따르면 그 이유는 수입이 늘어나면 양보다는 질에 신경을 쓰기 때문이다 라는 식으로 살짝 이제 앞에 나와 있는 내용과 연결해서 번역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서 이제 세미콜론 나왔어요. 세미콜론이 이제 절과 절을 연결시키는 그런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세미콜론 없애고 that is부터 새로운 문장을 끊어서 번역을 해보도록 할까요? That is, 즉, they replace their 자, clunkers with newer, larger or more luxurious sedan or 에스유브이스라고 나와 있죠. 자, they는 people이니까 they 없애고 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replace A with B 구문이죠. A를 B로 교체하다, 대체하다는 뜻이죠. 자, clunker라고 하면은 고물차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their이라는 것은 없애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살리고 싶어요 라고 하신다면 좀 서술어를 살짝 넣어서 번역을 하셔도 되고, 그래서 their를 좀 뭉개버리시면서 서술어 살짝 넣어서 쓰던 고물차라고 이제 아니면 가지고 있던 고물차 이렇게 풀어주셔도 돼요. 그래서 가지고 있던 고물차를 자, 있는 그대로 본다면 newer 이하가 지금 전부 다 뭐죠? 비교급이죠. 더 새 거이면서 더 크고 더 호화로운 세단 이렇게 돼요. 근데 the the the가 여러 번 들어가면 되게 문장이 좀 지저분해지거든요.